네, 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LG 디오스에서 인덕션 광고가 들었습니다. 박수! 오늘 LG 디오스를 제가 두 번째 광고를 주셔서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오늘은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가 중요해요. 언제나처럼 광고가 최고. 네, 오늘 저는 초고화력을 넘어 초고효율을 낼 수 있는 LG 인덕션을 이용해서 스테이크를 굽겠습니다. 역시 고기 채널이기 때문에 스테이크를 갖고 왔는데, 저희 오늘 PD님께서 채끝을 부탁드렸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자기 먹고 싶다고 리바이를 사왔습니다. 그것도 박수! 리바이를 준비해 주셨는데 이게 꽃등심이라고 그러죠. 두꺼운 것도 사왔다. 두꺼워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한 3cm 정도, 2.5에서 3cm 정도 되는 아주 전형적인 미국식 스타일의 스테이크 커팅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감자, 뭐 집에 감자는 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감자를 사이드로 좀 만들고, 이게 버번입니다. 미국 위스키예요. 미국 위스키하고 냉장고에 보이시면 꼭 이제 저 나이 또래쯤 되면 아침에 일어나서 비타민 다음으로 먹는 게 이거예요. 복분자가 꼭 아니라도 됩니다. 그냥 즙이에요. 이게 사실 몸에 좋은지 아버님도 한 두 개 갖고 계시죠? 안 계세요? 젊으시구나. 이게 항상 갖다 놓으면 60개, 70개 와가지고 한 몇 개가 남아요. 이 남은 걸 가지고 소스를 만들 겁니다. 우리가 오늘 사용할 팬이, 미안해요, 그렇게 썩 좋은 팬은 아니에요. 왜 그렇게 썩 좋은 팬이 아니냐면은 딱 보기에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이 팬을 일부러 구해주신 거예요. 맞죠? 거짓말쟁이들. 사실 이 인덕션을 보면은 인덕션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인덕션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팬이 별로다 그러면은 효율이 떨어져요. 자성을 이용해서 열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좋은 팬에 좋은 인덕션을 쓰면 제일 괜찮겠지만 집에서는 뭐 이렇게 그냥 막팬도 있고 하는데 이런 걸 가지고 음식을 할 때는 조금 열을 덜 받을 수도 있고 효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요 새로 나온 LG 디오스는 그렇게 썩 좋은 팬이 아니더라도 여기다 사용하면은 이 고효율, 효율을 확 끄집어 올려서 빠르게 뭐 물이 끓는다든지 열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요.
스테이크를 구울 땐 상온에서, 저 같은 경우는 상온에서 바로 구울 기 때문에 소금은 좀 넉넉히. 이게 다 구워요? 네. 배고픈가 봐? 후추는 나중에 뿌릴게요. 리바이를 구우실 때는 이쪽 한국에서 흔히들 새우살 부분을 끈으로 묶기도 해요. 그래야 안 떨어지니까. 그런데 오늘은 묶지 않겠습니다. 왜 그러냐? 초고화력, 초고효율이니까. 됐어요? 잘했어, 잘했어. 전원을 누릅니다. 전원을 누르고 팬이 잘 닦인다. 올려놓고, 일단 스테이크는 계속 팬이 너무 뜨거울 필요는 없어요. 뜨거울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빨리 하려면, 오, 터보 바로 들어가네. 지금 터보를 올려놨더니 거짓말 안 하고 지금 거의 3초 만에 따뜻해졌어요. 그리고 이건 온도가 너무 올라갔어요. 한 번에. 그래서 6 정도. 오, 나 잘 다룬다. 나 기계치인데. 이거 좋네. 자, 스테이크 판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여기다 기름 살짝 뿌려놨었잖아요. 조금 더 뿌릴게요. 스테이크는 사실 튀기듯이 굽는 게 제일 낫죠. 3, 4cm이기 때문에 이걸 미디움으로 구우려면은 3cm 정도 되는 고기이기 때문에 한 면당 4분 정도, 3분에서 4분 정도 익혀야 되는데 3분에서 4분 정도 한 면을 익히려면은 이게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겉이 다 타버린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스테이크 팬이 올라가자마자 막 튀겨지듯이 까맣게 될 필요는 없어요. 요 정도면 돼요. 빗소리 정도. 소나기 막 여름에 내리는 소나기 정도가 되면 소리가 나오면 너무 빨리 튀겨지는 거거든요. 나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ASMR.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사실 집에서 저는 가스하고 인덕션 두 개를 다 쓰고 있는데 이 기름 튀는 거. 스테이크 구울 때 가스를 하면 이 기름을 하면 나중에 다 들어 올려갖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잘 닦긴 해. 인덕션 이건 좋아. 너무 빨리 익히지 말고 천천히 익혀주세요. 괜찮아요. 이 정도로 익혀주시고, 그동안에 저는 무엇을 할 것이냐? 감자를 할 겁니다. 감자를. 여기서 또 좋은 건 이거예요. 여기다 지금 6 정도로 올라가고 있죠? 불 가스로 찾으면 한 중간 불 정도 조금 더 넘게 하고 있는데, 감자를 넣고 물을 넣어서 끓일 때 너무 화력이 낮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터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꾸면 안 된다고. 이거는 세 개가 다 터보가 돼요. 맞죠?
자, 그리고 감자를 그냥 퉁퉁 썰어줍니다. 이래야지 썰어 먹는 맛이 있어요. 여기다 올리브 오일 조금만 넣을게요. 감자를 한번 싹 볶아요. 예전에 제가 이 광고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주셔서 이렇게 옆에 나가고 있죠? 몇 턴지? 자, 거기다가 보시면은 그때는 터보가 사실은 한쪽밖에 안 됐어요. 큰 쪽에. 근데 이제는 지금 얘가 터보예요. 막 움직일 수 있어요. 여기다가도 터보를 할 수 있고 여기다가도 터보를 할 수 있고, 그만큼 음식하는데 효율이 좋다는 거죠. 시간상. 지금 보시면 소리 들리시죠? 감자를 한번 볶고 있어요. 얘는 최대치로 약간 튀겨지듯이 할 거니까. 스테이크를 제일 잘 굽는 방법은 기다려요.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 얼마나 지금 보고 싶겠어요. 뒤집어서 익었나? 뒤집는 그 순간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맛이 없어져요. 집에서 저는 4개짜리를 쓰는데 3개만 올려도 뭐 다운이 되기도 하고 전기료가 많이 나온다고 걱정을 하기도 하는데, 지금 여기 국내 최대의 화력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도 국내 최저 전기료를 구현합니다. 박수! 보시면 감자가 이렇게 잘 익죠? 올리브오일하고 화력을 세게 해서 한 거기 때문에 잘 익어요. 맛있겠다. 인생고기 하지 말고 인생 감자 할 걸. 이상한가? 그리고 마늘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다지거나 통마늘을 넣지 마시고 살짝 으깨주세요. 이렇게. 마늘 향을 입히고 맛은 나중에 이게 또 물에다 한번 볶아야 되기 때문에 됐어요. 이 정도 익혔을 때 자, 고기를 뒤집습니다. 이게 맛이 없겠냐고. 자, 이렇게 하다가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아직도 터보를 안 껐어요, 끝에. 왜 안 껐냐면 여기다 물을 바로 넣을 텐데 찬물이에요. 뜨거운 물을 넣을 수도 있지만 열이 떨어지겠죠. 열이 떨어지는데도 바로 끓어! 사랑해요, LG. 자, 그리고 여기다가 치킨 스톡. 보시면, 에이, 새우살 떨어졌다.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보면 벌써 이제 미디움까지 올라오죠. 지금 이게 겨자가루고 파프리카 가루예요. 요거 두 개를 왜 준비했냐면은 소스를 오늘 사용할 게 약간 단 소스이기 때문에 겨자가루나 머스터드 가루를 끝에 살짝 묻혀주세요. 그럼 약간 쓴맛이 나거든요. 쓴맛하고 단맛하고 bittersweet이라고 그러죠. 잘 맞죠? 레이먼은 다 생각이 있었어요.
이거는 맛을 준다기보다 이 정도 뿌려갖고 맛은 못 주고 겉면을 약간 태워서 탄맛을 준다는 얘기예요. 스테이크 구울 때. 팁입니다. Blacken이라고도 하는데, 자, 마지막 크러스트를 만들게요. 양쪽으로 닿으면 맛이 너무 세지니까 스테이크는 불 겁니다. 보시면 여기 크러스트가 반대편하고 다르게 나오죠. 요 부분이 약간 쓴맛이 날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단 소스랑 묻으면 맛있죠. 크러스트를 위에 부분으로 해서 레스팅 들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한 7 정도로 올리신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위스키 종류 중에 버번이라고 있고 스카치 우리가 제일 많이 먹는 게 있고 라이 있잖아요. 라이는 이제 캐나다 같은 데서 많이 쓰는 술이고, 저는 이 버번을 좋아해요. 반 컵 정도. 불에 바로 알코올이 닿으면 확 날아가고 끝나는 줄 아는데 알코올은 상당한 시간 동안 불이 꺼지고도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오래 좀 졸이시는 게 좋아요. 여기다가 복분자를 넣습니다. 불이 꺼지겠죠, 당연히? 그리고 냉동실에 요즘에 이런 거 많잖아요. 냉동 과일 약간 넣을게요. 자, 여기다가 겨자, 씨겨자 한 큰술 정도를 집어넣습니다. 소스는 역시 버터죠. 설탕을 좀 넣을게요. 여기다 설탕 넣는 이유는 단맛도 주는데 제일 중요한 건 끈적임이 생기죠. 자, 이제 보면은 물이 다 쫄아들었죠. 끝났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미디움. 레스팅은 잘 되는데 조금 많이 익었다. 플레이팅은 마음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사실 이런 거 옆에 따로 담아두는 게 좋은데. 알았어요. 자, 오늘은 제가 고효율을 자랑하는 인덕션과 함께 스테이크를 구웠습니다. 박수! 네, 오늘 제가 LG 디오스에서 협찬을 해주신 인덕션을 가지고 스테이크를 구워봤습니다. 스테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잘 구워졌네. 미디움. 소스를 찍어서.
복분자향이 굉장히 좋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약간의 쓴맛이 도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맛있어요. 매력 있어요. 사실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말이 가성비인데, 소스를 만들 때 특별히 다른 걸 사용하지 마시고 집에 있는 거 사용하시면은 또 그거대로 고기만 사오면 있는 재료로 했잖아요. 물론 어떤 분 댁에는 겨자가루가 없을 수도 있어요. 식겨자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 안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감자도 생각보다 쉬웠죠? 감자 뭐 특별히 사이드 디시 어렵게 하실 필요 없어요. 감자 한번 먹어볼게요. 뭐 틀림없죠, 이 맛은. 이렇게 드시면 그냥 한 실제식으로 제가 얘기 안 하고 뭐 이렇게 했으면 한 15분? 스테이크 같은 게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초고화력을 넘어 초고효율로 스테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